자, 예.
B가 그러니까 C가 어디? 네, 삼 번 이거 맞는
자, 뭘 그린 거냐면 바로 탄소와 산소로 구성된 씨오를 그렸습니다.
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에이오라고 쓴 건 무슨 말이에요? 에이오?
원자.
음, 에이오는 Atomic Orbitals. 왜 우리가 에스피디 하는 그 원자 오비탈 있죠? 걔를 이제 에이오, S는 복수, 알겠죠? 복수. 문법에, 문법에도 이렇게 신경 쓰는 정인호 선생님. 자, 어쨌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엠오즈, 이건 뭐겠어요?
원자 동화.
이렇게 만들어진, 예, 분자 오비탈들, 아시겠죠?
Molecular
그래서 산소의 이에스이피, 탄소의 이에스이피, 알겠죠?
네.
이때 그 P 오비탈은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 세 가지가 있는 걸 이피, 엑스, 와이, 제트.
네.
여기도 이피, 엑스, 와이, 제트. 아시겠죠? 알겠죠? 자, 우선 이 그래프에서 눈여겨볼 첫 번째 사실. 똑같은 이에스 오비탈이지만 누가 더 안정하게 그려져 있어요? 산소가 더 안정하게 그려져 있죠. 똑같은 이피 오비탈 같지만 누가 더 안정해져요? 산소가 더 안정하죠? 요 이유는 뭐예요?
그 일했잖아.
요 이유는 뭐예요? 왜 탄소보다 산소가 더 안정하게 그려져 있죠?
산소가 더 안정해서. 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뭐가 중요하냐면 이 atomic orbital은 이 분자궤도 함수에서 항상 이렇게 돼야 됩니다. 전기 음성도가
아.
클수록 에이오가 뭐? 더 안정한 법입니다. 분자궤도 함수 저기 내용 뭐 언급할 때 엄청 중요한 내용입니다. 대용 오케이?
네.
음. 자, 탄소하고 산소 중 누가 전기음성도가 커요? 당연히 산소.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에스도 이피도 조금 더 안정하게 그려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죠? 음. 이것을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됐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제 보시다시피, 자, 여기에 있는 시그마 이에스, 시그마 anti bonding에 이렇게 점선이 나와 있죠? 이 점선의 표시가 뭐예요? 이게 이제 이 전문 용어로 이 점선의 표시가 선형조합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그 학교, 학교 수업 시간에 나왔어요? 물론 내 수업 시간에는 정말 많이 나왔고 나오지만 그 뭐냐면 학교 수업 시간에 나왔어요? 바로 원자궤도 함수를 가지고 분자궤도 함수를 만든다, 에? 라고 하는 어떤 테크닉 중에 하나가 선형조합이 있는데, 이게 쉽게 얘기하면 이 화살표 표시가 선형조합이라는 이 표시가 이게 뭘 얘기해 주는 거냐면 바로 재료를 표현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재료. 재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시그마 이에스라고 하는 분자궤도 함수는 재료가 이거와 요거를 가져다가 얘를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만드는데 시그마 이에스 anti bonding도 만드는데 이거 역시 재료가 여기고 여기다를 보여주는 표시가 여기에 있는 이 점선이에요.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는 선형조합이라고 하고요. 그걸 이제 이게 우리 약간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하자면 그 재료를 표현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건 전문 용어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이렇게 여러분 아, 뭐 받아들이기 쉽게 내가 이렇게 쓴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 위에가 조금 더 복잡해 보이지만 이 경우는 내가 지금 어떻게 해뒀어요? 색깔을 구분해 놓은 거 보이시죠? 색깔. 색깔 속에서 뭔가 직관적으로 빡 오죠? 어? 이렇게 예쁘게 필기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뒤에 나겠죠? 예쁘죠? 박수! 자, 무슨 말이냐. 자, 파이 결합, 시그마 결합이 있다는 건 알겠지만 실제로 파이 결합과 시그마 결합은 방향성이 있어요. 그래서 X축, Y축, Z축으로의 방향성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게 이피 오비탈, 이피 오비탈, 이피 오비탈로 만들 수 있는 분자궤도 함수 중에 <clears throat> 파이 결합도 있고 시그마 결합도 있다는 뜻이에요.
네.
그 파이 결합이 이피엑스와 이피와이로 만들어진다는 얘기고 시그마, <clears throat> 그 시그마 결합은 이피제트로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게 얘 재료가 뭐라고? 얘 재료가 탄소의 이피제트, 얘 재료가 산소의 이피제트가 재료가 돼서 얘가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anti bonding도 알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피엑스는, 이피엑스는 혹은 이 이피엑스는 탄소의 이피엑스, 그 다음에 산소의 이피엑스가 재료가 돼서 얘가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그게 본딩이 됐건 anti bonding이 됐건. 무슨 말 알겠죠? 그런 식으로 얘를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게 누구? 일산화탄소의 분자궤도 함수인 것을 어떻게 된다? 문제에선 이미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왜 이걸 문제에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걸 제시하고 있는 걸까요?
음,
문제에서 이걸 딱 줬죠. 주고 이렇게 해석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왜 이렇게 줬을까요?
딱 나와서.
아, 바로 누가 더 안정한지 정성적으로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자, 뭐냐면 아까 오투 엔투에서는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겨우 오투 엔투 정도에서만 비교가 되는 거고요. 구체적으로 물질들이 다양해지면 그걸 정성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요 어디 얘가 더 안정하고 얘가 더, 그럼 지금은 이쪽이 더 안정하다는 거죠. 그럼 왜 이게 더 안정하냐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실제적으로 실험 데이터를 보거나 계산을 하거나 해야 되는데 그걸 여러분들이나 문제를 푼 학생들한테 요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문제에서 제시를 하기 위해서 아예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즉, 이 화학에서 그 공부하려고 하는 분자궤도 함수는 이런 정도면 된다는 얘기예요. 즉, 모든 에너지 준위에 대해서 완벽하게 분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분자궤도 함수가 결과적으로 주어지면 주어진 것에 대한 해석, 알겠죠? 그 정도만 하면 화학에서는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뭐 그림을 좀 외우면 편하다고 하는 거예요.
예.
무슨 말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거기에 있는 선택지 일, 이, 삼, 사를 한번 해보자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일. 바닥 상태. <clears throat> 자, 한번 물어볼까요? 최르나? 바닥 상태 영어로? 영어로? 바닥 상태. 저 전에 말씀해드린 것 같은데. 외출금지 영어로. 외출금지. 예를 들어 엄마가 너 오늘부터 외출금지! 영어로. 예를 들면 청소년들이 말썽을 폈을 때 있잖아요.
네.
그럼 뭐 글쎄요. 나 때는 졸라 팼거든요. <laughs> 막 엎드려! 막. 근데 그 좀 그렇고 무슨 말 알겠어요? 예, 그 좀, 그 좀 에바고 그 뭐 그 그래서 이제 보통 쓰는 게 이제 엄마들이 보면 특히 미국 영화 많이 나오잖아. 너 오늘부터 티비 시청 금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안 통하죠. 뭐 이렇게 뭐 어때? 뭐 안 통하는데 미국에서는 뭐 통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미국 엄마들이 하는 가장 큰 체벌이 바로 외출 금지거든요. 영어로.
바로 you. 근데 이 얘기 안 해줬어요? You, 어, are grounded.
U R ground ground
You are grounded 라고 하면 외출금지라는 얘기예요.
네.
그럼 그라운드가 원래 보통 쓰면 무슨 말이에요?
땅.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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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 너는 바닥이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너는 바닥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땅바닥.
바닥에 딱 붙어가지고 옴짝달짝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네 방바닥에 붙어있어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바닥 상태를 영어로 음, ground state.
Ground state.
<clears throat> 아시겠죠? 그러면 의미는 뭐냐면 가장 뭐한 상태를?
가장 안정한
어, 안정한 상태. 그 방바닥에 붙어가지고 말썽 피겠어요? 그 뭐, 뭐 무슨 말 알겠죠? 가장 안정한 상태를 영어식 표현으로 아, 그 뭐냐면 ground state라 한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음. 그러면 가장 안정한 상태니까 전자 배치가 막 제멋대로 돼 있다는 얘기예요. 전자 배치가 차곡차곡 차곡 돼 있다는 얘기예요. 전자 배치가 차곡차곡 차곡. 자, 그럼 이때 탄소엔 최외각 전자가 몇 개?
네, 네 개,
탄소엔 최외각 전자가 네 개. 하나, 둘, 뭐 셋, 넷. 산소엔 최외각 전자가 몇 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자, 이때 이 홀전자는 이 원자 오비탈에서 꼭 이렇게 돼야 되나요? 막 아무 때나 있어도 상관없나요? 지금 내가 피와이, 피엑스만 홀전자가 됐잖아요.
홀전자, 홀전자. 네.
이 홀전자가 여기 있건 여기 있건 관계 있어요, 없어요?
관계 있어요.
관계 없죠?
아, 홀전자요.
네.
아, 홀전자 자체.
요 전, 여기서 원자궤도 함수에서 즉, 자, 여기서도 이렇게 하는 거나 이렇게 하는 거나 관계 있어요, 없어요?
아, 저 자체가. 아니, 저게 저기 딴 데 들어간다면 문제가 없죠. 뭐
어, 없어요.
없어요.
내 맘대로예요. 무슨 룰에 따라?
어, 그,
Hund rule 아시겠죠? 아, Hund rule에 따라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뭐 상관없어요. 알겠죠? 음. 어쨌거나 총 전자 개수는 몇 개?
열 개.
열 개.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다섯,
자, 봐요. 내가 다섯, 여섯 채울 때 다섯, 여섯 안 하고 왜 다섯, 여섯 했겠어요?
포인트, 폰트,
Hund rule 알겠죠? Hund rule. 다섯, 여섯, 그 다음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즉 원자 오비탈에서건 분자 오비탈에서건 파울리, 베타올리하고 Hund rule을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지린아 알겠짱? 그러면 이것으로부터 결합차수는 울메,
이분의
음, 울메
이분의 어 그 팔 마이너스 이니까 삼이에요.
바로 아까 했던 것처럼 육 빼기
육 마이너스 이 제로
빵.
하면은
여기가 이제 여섯 개고 여기가 빵인 거죠, 알겠죠?
네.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쌤쌤 되니까 cancel out 되니까 이제 생각 안 해도 되고, 그럼 값이 얼마다?
어, 네. 쌤 상세
사.
삼
오! <coughs> 아, 사례 들었어. 이 삼이 그런데 뭐와 관계가 있다?
삼
어?
결합
어, 그, 아니, 아니지. 그러니까 결합차수는 <coughs> 이거고, <coughs> 아까 내가
네. 결합 길이?
이게, 이게 뭐와 관계가 있다?
이게요.
어.
그 아니죠.
바로 삼중결합.
아, 삼, 아, 네, 삼중결합 네.
그러니까 루이스 구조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 삼중결합의 이 삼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 알겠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익숙한 사람은 이렇게 일 번의 결합 차수를 물으면요, 이게, 이거, 이게 아니고 머릿속에서 그냥 루이스 구조를 탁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익숙한 사람은. 알겠죠? 그죠? 됐다. 그 다음 두 번째.
연습.
자, 번째, 번째, 두 번째. <clears throat> 시그마 이에스 궤도 함수에는 탄소의 이에스 오비탈 성분보다 산소 이에스 오비탈 성분이 많다. 맞는 말이에요?
네, 그래요.
이게 되게 좀, 좀 약간, 약간 좀, 약간 좀 애매, 애매한 뜻인데, 이게, 이게 애매하다기보다 한번 너무 당연하다고 하면 당연한 거고, 뭐 좀, 좀 아주 뭔데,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겁니다.
저번에 약간 뭐 그런 거지.
음. 바로 뭐냐면, <clears throat> 이거예요. 음. 에너지 준위가 가까울수록 두 상태는 비슷하다. 자, 우선 첫 번째 일.
일 번.
선형조합이란 말이 있는데 이게 쉽게 얘기하면 전문 용어가 아니고 그냥 재료를 나타내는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된다고 했죠.
네.
지금 문제에서 언급하고 있는 게 어, 시그마 이에스거든요. 보이세요? 시그마 이에스.
네.
음. 그럼 보시다시피 시그마 이에스 이게 어딨나 보자고요. 알겠어요? 시그마 이에스 이게 어딨나 보냐면 시그마 이에스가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알겠어요? 그럼 얘 재료가 누구하고 누구란 얘기예요. 저 쫓아가면 뚜두두두두 요거, 뚜두두두두 요거. 알겠죠?
네.
그러면 이걸 <clears throat> 어떻게 만들었다는 얘기냐면 보시다시피 이에스는 이에스인데 탄소의 이에스와 <clears throat> 탄소의 이에스와 이에스는 이에스인데 산소의 이에스를 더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다 라는 것이겠지요. 무슨 말 알겠죠? 알겠죠? 그러면 이 선형조합이라고 하는 건 그 원래의 그 파동함수 수식에다가 여기다가 어떤 샹슈, 여기다가 어떤 뭐, 뭐, 아니, 뭐라고 쓸까? 뭐라고 쓸까? 어떤, 어떤, 뭐, 아니, 상, 샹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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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슈를, 아, 샹슈, 샹슈 이렇게 한번 써보자 이런 말이에요. 음. 그래서 C라고 쓴 건 어떤 상수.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상수에다가 그 파동함수 수식을 곱하고 어떤 파동함수 수식에다가 상수를 곱해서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한 걸 그걸 선형조합이라 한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상황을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경우는 보시다시피 시그마 이에스가 산소의 이에스와 더 가깝죠. 맞나요?
네.
<clears throat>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림상에서, 그림상에서 얘 재료가 이거이기도 하고 이거이기도 한데 그림상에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가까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가까워요? 그냥 그림상에서 이게 더 가깝잖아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만약에 역으로 얘를 묻는다면 이건 누구랑 더 가까워요? 얘는 얘랑 더 가까운 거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모든 걸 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얘는 얘는 얘랑 가깝고요. 얘는 얘랑 가까 아니, 아이고, 아이고. 얘는 얘랑 가깝고요. 얘는 얘랑 가까운 거죠. 알겠죠? 얘는 얘랑 가깝고 얘는 얘랑 가까운 거지.
그림상에서 그렇게 판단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 알겠죠? 알겠죠? 어. 그러면 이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바로 시그마 이에스에 대한 기여도는 바로 파이 투에스 탄소, 이, 여기 C는 탄소라는 거 알겠죠? 요거보다 파이 투에스 산소가 더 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에너지적으로 가까운 만큼 기여도가 더 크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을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바로 이 앞에 붙어있는 상수들 있죠. 요 상수의 뭐로 대신할 수 있을까요?
크기 대소기도
요 상수의, 그렇지. 크기가 어느 쪽이 더 크다? 요쪽이 더 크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쪽이 더 크다. 크기.
자, 저거 이해하겠어요?
네.
음. 그러면 시그마 투에스에 대한 기여도가 탄소 쪽보다 산소 쪽이 더 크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게 그, 그 화학 결합 쪽으로다가 혹은 화학 반응성 쪽으로다가는 어떤 그 표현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바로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시그마 이에스에 채워진 전자는 탄소보다 산소 쪽으로 더 치우쳐져 있구나 라고 정성적으로 해석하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자, 화학결합을 이뤘는데 그 결합전자가 자, 탄소하고 산소 중 산소 쪽에 더 치우쳐 있대요.
네.
어, 왜 그런 걸까요?
음,
전기 음성도
정답! 자, 탄소하고 산소 중 누가 전기음성도가 더 커요?
산소.
산소가 크죠? 아니, 전기음성도 큰 쪽으로 전자가 끌린다는데 뭐 되게 이상한 얘기예요? 완전 당연한 얘기예요?
진짜 당연한 얘기예요.
어, 그 당연한 얘기를 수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예요.
네.
여기서 기호도가 더 크다. 여기 이제 어떤 말이냐면 어, 그 뭐 성분이 더 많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게 지금 이 기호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성분이 더 많다 적다가 방금 얘기했듯이 화학결합을 이뤘을 때 그 결합전자가 전기음성도가 큰 쪽으로 치우친다 라는 그 표현을 여기에서 어, 보시다시피 뭐 성분이 더 많다 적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쓴 거예요. 혹은 기호도 표현을 쓸 수도 있고요. 무슨 말 알겠죠? 알겠죠? 아, 질문 알겠어요? 음. 그러면 이때 여기서 이런 표현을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지울게요. 이거 지운다잉. 아, 대우, 다, 다 썼어요? 어, 지운다, 지운다잉. 어. 이엽 지우고, 이엽 지우고. 삼.
예, 아, 저는
Generally speaking. 어, 영어 시간에 나오는 말이죠? Generally speaking. 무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이런 얘기죠. 자, bonding 엠오는 전기 음성도가 더 원자의 에이오와 더 가깝다. 밑에 지울게요.
안티
Antibonding 엠오는 전기 음성도가 더 한 원자의 에이오와 더 가깝다. 이 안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음, 그 칸 크기를 봐서 위가 큰이고 아래쪽이 작은이에요.
어, 아, 그런가요?
칸 크기를 봐서.
어우, 합리적이다.
아, 네. 네.
물리적이다, 진짜.
쓸데없이 예리하네요. 네. 자, 네. 자, 그 뭐를 보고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그려진 그림 있죠?
네, 그림.
그림 보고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 알겠죠?
어, 서술형에서 그렇게 써도 쌤 그림 보고 했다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림 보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음.
가까운 쪽으로 더 많이 치우쳐져 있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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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서 anti bonding 어디? Anti bonding. Anti bonding. 자, 요것도 anti bonding이고, 요것도 anti bonding이고, 요것도 anti bonding, anti bonding이잖아요.
네.
Anti bonding 모두 산소 쪽에 가까워요? 탄소 쪽에 가까워요? 탄소, 탄소 쪽에 가깝죠?
네.
그럼 요따가 뭐라고 쓸까요? 전기음성도가 더 작은. 그럼 이쪽은 큰. 아시겠죠?
네.
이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됐다. 됐죠? 됐죠? 음. 자, 그럼 이때 그 다음 세 번째 얘기 부터 조금 쉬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 또 중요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좋아. 음.